할렐루야. 오늘은 3월 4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9장 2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아멘. 마가복음 전체의 이야기 중에서 후반부의 시작이 바로 오늘 마가복음 9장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제 함께 나눈 8장의 말씀을 기억해보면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고 예수님은 본격적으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마가복음의 전반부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다루면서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베드로의 고백으로 결론을 내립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십자가의 죽음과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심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 그래서 무엇을 하시려고 하시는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마가복음의 후반부는 왜 우리에게 십자가가 필요한지, 그 십자가를 통해서 무엇을 이루고자 하시는지에 대해서 밝혀주고 있는 것이죠. 그 시작이 바로 9장인 것입니다. 그래서 8장 마지막에 무리와 제자들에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십니다. 그 길의 시작에 마가복음은 아주 중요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따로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오르십니다. 우리는 이 산을 가리켜 변화산이라고 하죠. 그곳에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아주 놀라운 광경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의 옷이 아주 눈부신 광채로 인해 세상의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하얘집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님을 통하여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엘리야와 모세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 대화는 아마도 천상의 회의, 천상의 대화가 아니었을까요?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면 우리 모두가 보게 될 그런 영광스러운 그 모습을 지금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두 눈으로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으로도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얼마나 무섭고 또한 황홀했을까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볼 수 없습니다. 왜요? 그러면 죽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때 제자들의 상태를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베드로는 횡설수설하면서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 안에 있는 것이 너무나도 좋은데 그러면 죽게 될지도 모르니 이를 위해서 하나님과 자신들 사이에 중재할 수 있을 만큼 그 초막을, 즉 성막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들은 죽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들과 함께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십니다. 초막도 성막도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완전한 초막, 완전한 성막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 주님은 고난과 죽음의 십자가를 향해서 걸어가십니다. 이제 주님이 걸어가실 이 십자가의 길은 보통의 고난과 그리고 고통의 길이 아닙니다. 죽음이 함께하고 스올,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그 상태, 그 상태가 늘 항상 함께하는 길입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의 길의 시작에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집니다. 7절입니다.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주님은 전에도 이 음성을 들으신 적이 있으십니다. 바로 광야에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기 직전에 말입니다. 아담도 제사장들도 왕들도 거부할 수 없고 이길 수 없었던 그 강력한 사단의 시험 앞에 하나님은 예수님께 하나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너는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세상을 사는 동안에도 수많은 시험과 고난, 특별히 사단이 주는 유혹과 고통의 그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이유, 승리할 수 있는 그 비결은 우리에게는 바로 이 음성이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오늘날 너를 낳았다. 내 아들아, 내가 너를 위해서 내 독생자 아들까지도 아낌없이 희생할 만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하는 바로 이 하나님의 음성이, 주님의 음성이 모든 것을 이기게 하는 줄 믿습니다. 사순절을 보내는 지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을 묵상할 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십자가에 동참하는 그 십자가의 그 길 위에서 우리를 향하신 이 주님의 사랑의 음성을 통하여 순간순간마다 승리하며 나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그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